도널드 트럼프 당선인의 백악관 복귀가 임박하면서 유로화와 중국 위안화가 약세를 기록했습니다. 이일 유로화는 달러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하락한 일 점 영삼일사 달러를 기록하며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유로화는 지난해 구월 일 점 일이 달러 수준에서 약 팔 퍼센트 하락한 상태입니다. 중국 위안화 역시 역외 시장에서 달러당 칠 점 삼육구팔로 떨어지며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후 가장 약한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중국 인민은행은 이날 중간 고시 환율을 달러당 칠 점 일팔칠구로 설정했지만 위안화는 오후 들어 달러당 칠 점 삼이이 선까지 회복했습니다. 유로화와 위안화 약세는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의 경제정책 불확실성과 달러 강세의 영향으로 분석됩니다. 에스씨엠피는 달러 강세가 일본 엔화와 베트남 동 등 다른 아시아 통화에도 영향을 미쳤다고 보도했습니다. 본 엔화는 오 개월 만에 최저치로 하락했고 베트남 동은 달러 대비 사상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올해 달러 강세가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은 경기 회복을 위해 느슨한 통화 정책을 이어갈 가능성이 높아 위안화 추가 약세에 대한 우려가 큽니다. 달러 강세 속 주요 통화들의 약세가 지속되는 가운데 앞으로의 환율 변화가 글로벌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